펠리세이드 <clears throat> 2019년식인데요. 2열등 탈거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이 플라스틱 부분이 아니라 이쪽 부분 있죠? 이 커버를 먼저 탈거하면은 안쪽에 이제 십자나사 두 개가 있거든요. 그거 탈거하시면은 쉽게 탈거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틈이 있어요. 이렇게 얇은 가느다란 이제 헤라 갖다 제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laughs> 똑 떨어져 버렸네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분리가 되고, 보면 옆쪽에 이 키라고 해야 되나, 걸쇠 같은 게 있어요. 얘가 이제 이 안에 있는 것 부품까지 잡아서 덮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 하단에 보시면은 안쪽에 나사 두 개 있죠? 요 두 개 이제 전동으로 풀어주시면 되겠죠. 드라이버나. 좌우에 하나씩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나사 다 풀고 이렇게 제껴주시면 빠집니다. 다시 이 상태에서 안에 걸쇠가 또 있어요. 이렇게 제껴주시면 빠져요. 틈에 넣고 제껴주시면 이 안에 걸쇠가 있거든요. 예, 양쪽에 있어요. 이거 빼주시면 되고, 커넥터는 여기 눌러서 빼주시면 됩니다. 누르면 빠져요. 이게 눌림과 동시에 이렇게 탈거가 됩니다. 이 빨간 부분 있죠? 탈거가 됐죠, 이렇게. 예. 이쪽에다가 이제 빨간색이 당연히 플러스고 마이너스가 이제 파란 색깔이겠죠? 이쪽에다가 이제 <clears throat> 요 녀석 연결해주면 되겠습니다. 빨간색, 검정색. 항상 배선 작업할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 순으로 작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야 퓨즈도 안 나가고 쇼트도 안 납니다. 네, 지금 작업은 식빵등 작업하려고 요 방법을 하는 방법, 탈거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찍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레드 청색깔은 트렁크 열림, 그리고 블랙 레드는 도어 열림, 이렇게 작업이 되겠네요. 스위치 작업을 따로 하지 않는 이상 그냥 레드 청색깔로 같이 해서 트렁크 열림 닫힘에 이렇게 작업하면 될 것 같습니다. 둘 다 납땜해봤는데 가운데 레드, 청색깔 두 군데 이 녀석을 연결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불이 꺼짐.